학생생활상담센터에서 온라인으로 심리검사 및 심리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온라인 심리검사는 취업진로포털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학생생활상담센터, 심리검사, 교내 심리검사 신청에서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면 검사를 위한 온라인 코드와 링크를 문자로 전송받을 수 있습니다. 교내 심리검사는 자기이해 및 심리상담, 적응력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되며 가능한 검사 종류는 성격 오 요인 검사, 자기조절 학습검사, 통합스트레스 검사로 세 가지입니다. 성격 오 요인 검사는 현대 성격이론 중 Big Five 이론을 기반으로 하여 성격을 측정하고, 심리적 안정성, 적응 부적응적 특징을 측정하여 개인의 문제를 파악합니다. 자기조절 학습검사는 학습 성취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심리적 요인들에 대해 분석해 학습자의 대학생활 적응과 관련된 장단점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통합 스트레스 검사는 개인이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스트레스 수준과 스트레스에 취약한 요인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알려줍니다. 교내 온라인 심리검사를 완료한 이후 해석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운영기간은 십일월 삼십일까지로 매주 월, 수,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학생생활상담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